예, 안녕하십니까, 임기원 기수님.
예, 안녕하세요. 오세현 씨, 뭐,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예, 반가워요.
아,
예, 임기원 기수입니다.
예, 이렇게 어려운 자리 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예. <laughs>
예, 저희 경마 팬들에게 이렇게 좋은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도 팬의 한 사람으로서 많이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어떤 유튜브 방송은 거의 그 시초이신 것 같은데 아주 큰 성원하면서 예, 응원할게요, 저 역시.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먼저 제가 좀 질문을 좀 드릴 게 몇 가지 있는데요. 좀 만약에 질문하시기 좀 예민하, 어, 좀 민감하시거나 생각되시면은 그런 질문을 패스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예, 바로 그냥 가차없이 패스하겠습니다.
예, 서- 역시 성격 답네요.
예.
동준이 형이 임기원 기수는 정말 남자답다 하셨는데 여러분 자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어, 먼저 대상경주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네, 네.
예, 그런데 우리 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하시는 부분이 어, 임기원 기수가 물론 짧은 단거리 천이백 미터였긴 했는데 어느 구간에서 아, 내가 이거는 우승을 했구나 딱 그렇게 느낌이 오셨었나요?
네.
어느 구간에서?
음, 아, 일단 스타트 워낙에 좀 좋았어요. 제가 그때 사전 그 마사회 인터뷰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타트가 이 말한테는 가장 관건이라고 생각을 했고, 뭐 조교사님, 그때 당시 조교사님이 이제 출-, 해외 출장이셨는데 그 카카오 그 보이스톡으로 전 연락이 오셨어요.
예, 예. 네. 예.
작전 지시를 말씀해 주셨는데 뭐 되게 가-, 간단하게 뭐 힘 안 빼, 힘을 최대한 아끼고, 예, 굳이 무리하게 선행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딱 짤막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딱 삼 코너 선행을 잡은, 잡은 이후에 워낙에 다른 말에 치고 나오는 말이 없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스무스하게 이제 안쪽 자리를 이제 선행을 잡은 상황에서 삼, 사 코너 중간 가니까 막 이 말이 굉장히 힘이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예, 예.
예, 초반에 무리 없이 선행 갔던 게 가장 중요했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말이 이렇게 압박이라든지 괴롭힘이 없었다기보다 이 마필 굉장히 잘 뛰었어요.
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사 코너 집어 넘어 들-, 들면서 이제, 어, 주로 중간 정도를 타, 타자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주님 역시 그때 직접 오셔서 말씀해 주시길, 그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네.
예, 마지막에서는 좀 여유가 있었고, 예, 그래서 삼, 사 코너 중간에 좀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었어요.
아. 아, 그런데 그 세레모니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예, 마치 무슨 뭐 프로포즈 막, 예, 지금 막 시청자분들께서 어, 뭐 세레모니를 보셨다고 하셨었는데 무슨 반지 세레모니 이런 걸, 뭐 키스 세레모니 이런 걸 하셨던 것 같은데 혹시 뭐 누구에게 바치는 그런 세레모니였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예, 누구라기보다 이제 여자친구가 그 경기 당일날 그 첫 비행기를 타고서 그 경마장에 또 응원차 와줬었어요.
예. 아, 부산까지요?
예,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여자친구 좀 응원의 어떤 기가 좀 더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아, 예.
여자친구한테 그 한 거죠. <laughs>
아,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어제부터 임기원 기수 이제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뭐 결혼 계획을 굉장히 궁금해 하셨었는데 혹시 결혼 계획은 언제 하시는지 결혼 빨리 하라고 지금 막 채팅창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네. 아, 결혼을 빨리 하고 싶죠. 근데 뭐 결혼을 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교제 잘하고 뭐 예, 그래서 잘 만나고 있으니까 뭐, 음, 최대한 잘 좋은 결실을 얻으려고 노력 또 저, 저, 저도 해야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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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도 행복한 결혼 꼭 응원해드리겠고요.
네.
아, 근데 여기서 좀 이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임기원 기수께서도 좀, 음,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우승은 하셨는데 기승정지 오일 처분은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이런 게 이제 저희 여론의 민심의 목소리는 그렇거든요.
네. 어, 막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뭐 제가 많은 얘기를 한다기 하기보다는 일단 제가 기탄, 기승 기수로서 좀, 어, 그, 그 발생되지 않아야 될 어떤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기승정지가 나왔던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음.
뭐 기승정지 뭐 제재를 받고 나서 기분 좋은 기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예, 그거 역시도 제가 또 이제 뭐 기수 생활하면서 좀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또 이제 조금 더 조심스럽게 막 경, 말을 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제가 무리하게 선행 갈 생각도 솔직히 없었을 뿐더러 어떤, 어떤 좀 운이 좋지 않게 좀 그랬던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막판에 채찍을 많이 댔던 거는 채찍, 제, 채찍으로 제재를 받은 부분은 좀 저도 저 역시도 대상경주이다 보니까 어, 이, 이기자고 하는 어떤 뭐 열망도 있었고, 또 저 나름대로 굉장히 두근거림을 안고 말을 하다 보니까 예, 조금 그 부분은 조금 미흡했던 것 같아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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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음.
제 스스로 느꼈을 때.
그죠. 아무리 임기원 기수처럼 베테랑이고요 해도요, 여러분, 그 결승선에 딱 접어들면은요, 이 기수들만의 뭐가 확 온다면서요, 정말로.
그러니까 뭐 저도 이제 이, 어찌됐든 간에 제가 선행을 갔으니까 뒤에서 그래도 나름 강마라고 하는 말들이 치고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네, 어, 뭐 결승선 두 달 시점에서는 이제 정말로 우승을 확신 지었을 때는 이제 그런 동작을 멈췄는데, 그 전에 이미 많이 지책을 좀 그래도 그 커트라인보다 좀 더, 어, 오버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제재가 나왔던 것 같고, 예, 그 부분은 제가, 어, 요새 굉장히 많이 조심을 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그게 조금 아쉽, 내심, 내심 아쉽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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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 대상 경주이다 보니까 좀 가중 처벌 어떤적인 그런 어떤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네. 예.
예, 그래도 아무래도 경주 전에는 뉴레전드라는 경주마가 가장 신경은 쓰이셨죠? 아무래도.
아, 신-, 그, 그, 그 마필은 신경을 썼다기보다 제가 그 언급했던 뭐 굿캐스팅이나 이제 킹 오브 글로리 그 마필들이 솔직히 더 신경을 써요.
예. 예. 아, 그랬어요?
보였어요. 예.
음,
그랬는데 그 마필 뭐 딱 그 뒤에 후속 마필도 이제 들어온 걸 보고, 어, 같이 치고 나왔다.
예.
제가 선입 경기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같이 치고 나왔다면 좀 결과는 또 달라질 수도 있고, 물론 오마주는 뭐 낙승을 거두긴 했지만 뭐 경주 경-, 전개라는 게 굉장히 좀 첨예하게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예, 판단을 잘했던 어떤 그런 부분이 우승의, 예, 요인이지 않을까 싶고, 예, 최선을 다해서 많이 잘 뛰어줘서 이긴 것 같아요.
아, 네. 네. 예. 네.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딱 생각했을 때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또 하나가요. 예, 임기원 기수라고 하면, 어, 악병마를 잘 다뤄낸다. 어, 일부 기수들은 이제 악병마 타는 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반면에 악병마를 잘 다뤄낸다라는 거를 어떻게 그렇게 잘 다뤄내는지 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 이 부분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뭐 악병마라고 하면 좀 뭐 되게 까다로운 마필이고 좋은, 좋지 않은 버릇을 다 지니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점이 많은 거죠.
네. 예.
근데 그 악병마라는 걸 이렇게 딱 지칭할 때 뭐 그 어느 누구가 지-, 지칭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이제 타고 온 뭐 마방 관계자라든지 기수들이 뭐 좀 그렇지 좋지 않다라는 어떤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마필한테 그런 부분이 심어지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제가 잘 탄다라기보다는 마방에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세요.
음. 예. 예.
그런 마필 탔을 때 좀 고사하지 않고 그 마필을 이제 제가, 음, 기승하게 된다고 했을 때 마방에서도 굉장히 많이, 어, 단점을 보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탐에 있어서, 어, 경주 성적이 조금은 더 나은 것 같고, 그 악병마라고 하면 정말로 좋지 못할 때는 경주를 사실 출전을 못 하거든요.
예. 음. 예, 그렇죠.
왜 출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이길 수 있는 의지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 역시도 조교했을 때, 어, 물론 말을 모르고 그런 부분은 아니겠지만 모를 수 있다 하면 정말로 아닌 것 같으면 저 역시도 말을, 말을 못 하겠죠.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능력이 있고 조금만 보완하고 단점을 보완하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등, 이 등 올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 네. 예.
예, 제가 잘한다기보다는 그 마필이 고유의 어떤 버릇이 나쁜 게 아니라 이제 훈련 중에 조금 안 좋은 버릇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극대화되다 보니까 그게 이렇게 심화돼서 그런 거지, 어, 조금만 보완하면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되고요.
음. 야, 정말 겸손하십니다. 그렇죠, 여러분? 야, 진짜 뭐, 이게 모든 과를, 예, 공과 과를 정말 경주마들한테 먼저 돌리는 이런 마음가짐이 몸에 배어 있는 기수 같아요. 자, 그리고 임기영 교수님, 이거 저희가 딱 이제 거의 슬슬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네네.
어, 이 부분 좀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떤 거냐면, 지금 임기영 기수면은 뭐 서울에서 뭐 정말 이제는 뭐, 어, 아니죠. 이제는 아니라, 예, 뭐, 그죠. 남자네. 예, 작년도부터 이미 임기영 기수면 탑클래스 기수라고 하면은 뭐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는데요. 어, 서울과 부산에서요.
네네.
음, 임기영 기수가 뭐, 물론 경쟁 구도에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후배 기수들 중에서 물론 여러 명을 추천해주고 싶으신 임기영 기수의 그 마음은 알겠는데, 그래도 아, 요 친구들은 내 후배지만, 어, 정말 치고 올라오는 속도라든가 실력이 늘어나는 게 일취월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기수, 뭐 후배 칭찬해줄 기수가 있으신가요?
아, 후배 중에요?
예, 정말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주신다라고 하면.
아, 제가 뭐 대고참이거나 뭐 말탄 경력이 그렇게 뭐 오래되지 않아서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 좀 불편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뭐 말씀을 해달라고 하면 제 견해에서는 어, 서울에서는 일단은 같이 오십 조에서 고생하고 있는 김덕현 기수가 지금 점수를 많이 아직 경험은 크게 없지만 굉장히 뭐 마방의 어떤 적극적인 지, 지, 지원하고 그리고 하고자 하려고 자, 자기 스스로가 하고자 하려고 하는 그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네, 체중을 엄청 많이 확고하게 빼면서까지 말 편해내는 거 보면 대단하고, 그리고 기수들이 진짜 제가 봐도 옆에서 봐도 조교, 조교 때도 그렇고 뭐 실전과 같이 뭐 그리고 경주 때도 어, 정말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아.
그래서 견제가 되면서도 굉-, 굉장히 뭐 대견스럽기도 하고, 간혹가다 한 번씩 뭐 이야기 물어보고 하는 거 보면, 어, 기특하기도 하고 좀 멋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아, 김덕현 기수. 예.
네, 김덕현 기수. 또 부산에서는 잘은 모르죠.
음.
근데 이제 뭐 티비를 보거나 뭐 화면을 봤을 때 조금 그래도 눈에 띄는 기수는 어, 박재희 기수?
예. 어, 박재희 기수요? 어.
예, 그, 그 친구는 마인드도 굉장히 뭐 괜찮은 것 같고, 말탈 때도 좀 모르겠어요.
예.
좋은 말 타면 다 모두 어떤 기수가 다 좋은 자세 나오고 뭐 하는데도, 예, 조금 이-, 인기가 조금 빠지는 말이었는데 끝까지 최, 최선을 다해서 말무리하고, 예, 하는 거 보면 그 친구도 굉장히 좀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또 앞으로 그리고 또 군대는 뭐 문제가 해결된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앞날이 창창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앞으로 잠깐 가서 이야기해보고 했는데 마인드도 좋더라고요.
음. 예. 음. 아, 예. 박재희 기수하고 우리 김덕현 기수도 임기원 기수의 이 좋은 그리고 응원에 아, 좀 힘을 받아서 좋은 기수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임기원 기수에게 그 청담도끼라는 경주마는 뭐 임기원 기수와 항상 연결고리가 되는 말인데, 음, 예, 저도 그렇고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러고 임기원 기수와 청담도끼 호흡을 정말 보고 싶거든요.
아, 네.
이거는 뭐 인터뷰 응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뭐, 뭐 일부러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왜 그렇게 기수가 변경되는지 솔직히 저희는 이유도 모르겠고 그런 게 좀 아쉬운데, 이 청담도끼와의 호흡은 저희가 뭐 좀 응원을 해도 되게 되는 부분이겠습니까?
네, 아, 뭐 응원해 주시니까 뭐 저야 감사한데 일단 뭐 지금 당장은 이제 호흡을 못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이전까지는 좋은 호흡을 보였다가 뭐 일단 그랑프리 때, 어, 일 등을 수상하지 못한 어떤 그런 부분이 컸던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근데 어찌됐든 저, 저는 기수생활을 마무리, 마무리할 때까지 계속 열심히 줄기차게 말을 타야 되는 입장인데, 뭐 청담도끼라면 걔 인생마죠.
네.
뭐 예전에 영산도 그랬듯이, 어, 다시금 그런 마필을 호흡할 수 있을까라는 뭐 의구심도 들고, 그래도 또 그런 마필을 만나기 위해서 뭐, 뭐 새벽 훈련 나가고 강아지 십만 순치 뭐 조교도 하고 하는 건데 좋은 마필이고요.
예. 음. 예. 예. 네.
저 역시 그 마필이 더욱더 잘 뛸 수 있도록 지금 뭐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없지만 멀리서 응원하고 있고, 또 모르잖아요.
예. 예. 그쵸.
뭐 또 돌고 돌아서 다시 저한테 또 올 수 있는, 호흡을 할 수 있는, 그게 뭐, 나, 뭐 느지막이 또 나이가 한참 먹었을 때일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뭐 응원하고 있는 입장이고, 저를 그래도 작, 작년에 그 정말 큰 상 또 그리고 제가 잊을 수 없는 어떤 한 해를 보낼 수 있게, 어, 도와주고 저를 지켜준 청담도끼 너무 감사하죠.
음. 음. 예. 예. 예.
저 개인적으로.
저희가 뭐, 그쵸. 안토니오 교수가 부상당하기를 응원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laughs> 예, 뭐 청담도끼가 못 들어오기를 바랄 수도 없는 거고, 참 저희도 어렵습니다.
<laughs>
아주 임기원 기수가 청담도끼와 호흡을 하셔서 정말 멋진 세레모니, 또 멋진 질주, 멋진 호흡을 저희가 이 경마 팬으로서 꼭 응원하는 바이고요. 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임기원 기수에게 우리 전화 인터뷰를 이렇게 연결해 주신 우리 동준이 형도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정말 친한 형님이신데, 임기원 기수에게 그냥 뭐 기수와 전문가 이런 타이틀을 빼고, 예, 그냥 남자 대 남자로서 임기원 기수에게 신동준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네네. 네네. 아, 네네. 음, 뭐 같은 경마장 안에 있는 형은 아니지만 형은 하는 일이 명확히 있고 저 역시도 명확히 있기 때문에 더 그런 부분 든든히 지켜주세요.
예. 네.
또 동준이 형 같은 경우는 또 아버님이 다 아, 아시다시피 최고 명장 신우철 조교사님인데, 어, 제가 또 그 조교사님께 또 좀 은혜를 입었거든요.
아. 예.
제가 굉장히, 어, 관리사 하면서 기수 준비할 때 굉장히 힘을 많이 들었는데 그 기술을 하려고 하는 걸 포기할까 생각했는데 조교사님께서 또 좀 힘을 실어준 어떤 그런 부분, 그리고 또 동준이 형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알고 있어서인지 몰라도 더 저한테 따뜻하게, 뭐 기수라는 게 뭐 항상 또 예전 하는 하시는 뭐, 뭐 오세현 씨도 그렇고 뭐, 뭐 동준이 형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예. 예.
뭐 그래도 항상 음, 굳건하게 저 지켜주고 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그만큼 굉장히 또 자기 일에 대해서 확신이 있고 열심히 하기 있기 때문에 제가 봐도 그런 부분에서 또 본받을 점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뭐 나이 차가 한 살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서로 윈윈 자기 맡은 바 책임질 수 있는 부분에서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있는 게 멋있기도 하고, 예, 항상 감사하죠, 저는.
네. 아, 임기원 기수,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어, 그래도 이제 저희가 또 당분간 임기원 기수 볼 수가 없잖아요. 또 기승정지 처분을 받으셔서, 예, 좀 짧게나마 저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경마는 좀 이렇게 접근하시길 뭐 바라신다거나 아니면 기수로서 원하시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또 오늘 유튜브 이거 인터뷰에 응해주신 그 소감 짧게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일단 뭐 대상경주 중에까지 초대해 주시고 또, 어, 방송계에서는 거기 또 최강자라고 하시는 오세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팬들 역시 팬분들 역시 너무 응원에 많이 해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아닙니다. 네. 예.
당분간 뭐 기승전결에서 뭐 주변에서 뵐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조만간 또 오크스가 있었기 때문에 미리 나가서 또 조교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서 뭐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되고, 또 경주날이든 또 매사에 또 굉장히 좀 신중하고 더욱더 좀 악착 같은 모습으로 예, 팬분들께 또 선을 보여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러면은, 예.
쉬는 동안, 예, 쉬는 동안 잘 또 충전도 하고 나름대로 또, 어, 반성 많이 하고 경주로에서 뵙는 걸로, 예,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하여튼 뭐 몸조리 잘 하시고요. 어, 저희는 그 오크스, 어, 부산 때 우리 팬 여러분들 다 부산으로 출동해서 임기원 기수 멋지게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
네, 응원, 큰 응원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예, 꼭 오-, 오크스 때 제가 목소리랑 무엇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저도 방송 더, 더 번창하시길, 예, 간절히 기원할게요.
네, 오늘 소중한 시간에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